아이고 깜짝아.
아, 우리 우모님이 깔려 죽었네.
뭐죠? 목소리가 왜?
파티가 있네요, 여기 파티.
아, 저 파티.
음, 내가 갔을 때 민니님 만났어요.
뭐 그래요.
음.
노래나 합시다.
어, 혹시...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저 지나간 건가? 용기 내보지만.
응? 나물님.
어, 전가요?
네, 노래 하나 해주세요.
네. 다음 노래 하시죠.
노래요? 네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.
다른 맛이다.
다른 맛이 다르다.
오케이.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오케이, 네 샴푸야.
뭔 소리야? 이제 눈을 봐.
일단 블랙님이 구김님을 써는 걸 봤고 혹시나 변장수일까봐 애타게 블랙님을 불렀는데 블랙님 본인이 일단 맞았거든요. 근데 왜 썰었는지.
아, 됐고.
자, <laughs>
노래 한 곡 듣고 가자. 노래 한 곡 듣고 가자.
블랙님 애타게 불렀는데 <laughs> 블랙님이 열심히 고민하다가 네?
이거 뭐 그것이 알고 싶나요?
미...
신고를 하려고 했을 뿐입니다. 근데
민니님 빨리 노래해요.
왜 노래를 한 곡?
빨리 노래해.
흔들리는 꽃들 속.
플레이 갈게요.
아,
아 그것이 알고 싶답니까?
딴딴딴딴딴딴딴.
아, 왜 거기서 나와?
빰 빰. 빠바바바바밤. 빠밤 빰 빠밤.
어?
아, 구기님 까디집고 아니면은 우모님 알겠습니다.
아, 그럼요.
아, 우리 우모님
아이고, 파티가 있네.
달고 저
아, 구기님 아니에요?
아, 노래 누구야?
누구야?
노래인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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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저 안 틀었어요 노래.
노래하세요.
아, 저요?
노래하세요.
아, 저요?
잠깐만.
돌리란
님이 파티라고.
노래 한 곡 하시죠.
마차를 끌고 언덕을 지나네.
아니, 누구예요? 나 이거 좀 소름 돋는데?
좋아해. 나야? 우리 집 알파카 세상에도 최고라네. 나요? 나 파티예요?
이거 녹화 어떻게 해?
웃기네.